비가 오는 장마철에는 콘크리트 타설에 주의해야 합니다. 일반적으로는 비 오는 날엔 콘크리트 타설을 하지 않는 게 상식적입니다. 물을 탄 것처럼 레미콘에 비가 스며들어 강도가 크게 저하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. 특히 요즘같이 집중호우나 기상상태가 불안정할 때에는 콘크리트 타설은 물론 공사 자체를 중단하는 것을 권유하고 있습니다. 품질과 안전사고 발생의 우려가 높기 때문입니다. 건설사가 일정상 불가피하게 타설해야 할 경우엔 즉각적인 보양작업 실시 등 최신 방수 보양제로 물의 침투를 원천 봉쇄해야 합니다. 사실상 현재까지도 우중타설에 대한 법적 규제는 전혀 없는 실정입니다. 우중타설로 인해 오 년 이내에서 길게는 사십 년 후 건축물에 금이 가거나 내려앉고 무너지기도 합니다. 과거 성수대교 붕괴 사고나 삼풍백화점 붕괴 사고 등의 원인 중에는 부실한 콘크리트 강도가 큰 원인으로 지목되었습니다. 건설 안전을 위해 하루빨리 주무부처와 국회에서는 관련법을 시급히 마련하라는 요청을 해야겠습니다.